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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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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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뭐야?
아, 이거 맞냐 이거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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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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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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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이거, 아, 이거 맞냐 이거?
점프, 점프, 점프. 아, 이거 맞냐 이거?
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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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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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, 이거 맞냐?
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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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, 이거 맞냐 이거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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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뭐야?
아, 이거 맞냐 이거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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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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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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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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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됐어! 야, 어, 죽는 줄 알았네. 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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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점프.
아, 뭐야?
점프, 점프.
아, 뭐야? 야, 어, 죽는 줄 알았네.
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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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됐어! 야, 어, 죽는 줄, 됐, 됐어! 야, 어, 죽는 줄 알았네.
점프.
됐, 됐어!
점프.
야, 어, 죽는 줄 알았네. 됐어! 야, 어, 죽는 줄 알았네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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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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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, 뭐야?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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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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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.
아, 뭐야. 됐어! 야, 됐어! 야, 어, 됐, 됐어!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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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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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!